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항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호텔 뷔페에 왔는데요. 이 잠실 롯데호텔 월드에 위치한 라세느입니다. 지금 롯데타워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왜 보여드리냐면 이 건물 아니고 예전부터 있던 이 호텔 건물에 위치해 있다는 걸 이제 보여드리려고 찍은 거예요. 롯데 본진이죠. 전문 용어로 나와바리 잠실역에 위치한 라세느입니다. 제가 이 잠실역을 왜 강조하느냐면 라세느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서울 3대 호텔 뷔페다 보다. 그런데 이 라세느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명동 쪽 소공동에 위치한 롯데호텔 서울 라세느와 지금 이곳 잠실에 위치한 롯데호텔 월드 라세느인데요. 뭐 흔히 말하는 이제 3대 호텔 뷔페는 소공동에 위치한 라세느입니다. 뭐 그래봤자 얼마나 다르겠어 라고 생각을 해서 방문을 했는데 뒤통수를 얼얼하게 맞은 듯한, 이래서 검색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일단 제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디까지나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좋은 거는 이제 좋았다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다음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스프로 가볍게 시작을 하고 처음부터 이 저렴한 걸로 배를 채우면 억울하기 때문에 일단 메인이라고 생각될 만한 음식을 가져와 봤습니다. 뭔가 좀 휑하죠? 딱히 뭐가 없어요. 일단 구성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여기에 이제 전복이 있기는 한데 이때는 아직 조리 중이어서 가져오진 못했고요. 대게랑 이제 양갈비인데 어땠는지는 조금 뒤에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양갈비 소스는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cumin이 제일 낫고 민트 젤리는 너무 달아서 비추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대게는 이제 찜기에 들어있어서 따뜻하게 먹을 수가 있는데 지난번 플레이버즈에서 느낀 것처럼 이게 수분을 너무 뺏겨서 뻣뻣해요. 그리고 집게 쪽은 괜찮은데 다리 쪽은 수율이 안 좋은 게 많았습니다. 살이 적다는 얘기죠. 전복은 이렇게 라이브 키친처럼 실시간으로 구워주시고 좀 예쁘게 이렇게 나무 위에 플레이팅해서 올려주신 거를 이제 가져가면 됩니다. 양갈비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구워주시고요. 양갈비는 눈으로 봐도 꽤 괜찮습니다. 두 번째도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전복을 추가해서 가져왔고 이것만 있으면 이제 심심해 보이니까 짜조를 그냥 하나 가져왔어요. 원래 좋아하기도 하고요. 일단 아쉬웠던 거는 다른 호텔에서 이 대게를 좀 먹기 쉽게 칼집을 내주셔서 간단히 꺾어서 먹기 쉽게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직접 도구를 이용해야 합니다. 이거는 소공동점도 마찬가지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수율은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게 유일하게 좀 괜찮은 다리였는데 딱 봐도 좀 말라 보이죠. 짜지 않고 오히려 좀 맹맹했고요. 수율은 보통 지금 이 정도가 평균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상한 것만 골라왔을 수도 있고 전복은 씨알도 크고 부드럽게 잘 익혀져 있어서 좋았습니다. 신선했고 이거는 뭐 전복을 싫어하는 사람 아니면 누구나 좋다고 느낄 것 같고요.
짜조는 피가 바삭하게 잘 튀겨져 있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사리사욕은 이 정도면 다 채운 것 같아서 이제 어떤 메뉴가 있는지 좀 보여드리고자 찍어봅니다. 일단은 풀떼기 세션부터 한번 봐야 되겠죠. 샐러드부터 좀 부실함이 느껴지는데 그래도 가리비나 가자미 같은 해산물이 있다는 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식 쪽으로 넘어가 보는데, 근데 원래 뷔페 초밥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새우만 챙겨봤고요. 횟감으로는 생연어, 농어, 눈다랑어, 황새치 뱃살, 멍게, 농어 타타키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리고 각종 사이드 메뉴들이 있고 훈제 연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거 없어서 못 먹었는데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더 지나서 있는 거는 이제 곤드레밥이랑 현미밥이고요. 일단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전반적으로 비주얼이 조금 95,000원짜리 뷔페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서 가장 괜찮았던 거는 농어회랑 농어 타타키였고요. 사실 가장 맛있었던 거는 저 위에 선드라이 토마토인데 저거는 어디서든 맛있으니까 농어는 맛있었습니다. 제일 별로였던 거는 이제 왼쪽에 게살 샐러드인데 저거는 사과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사과 샐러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쿠쿠 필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농어회는 일단 뱃살 부분으로 좀 가져와서 서걱하면서 기름지고 좋았습니다. 이제 가시면은 저렇게 생긴 부분으로 챙겨오세요. 타타키는 식감도 좋고 양념도 좋았고요. 냉동 눈다랑어는 아시다시피 그냥 물맛이고 황새치도 그냥 평범한 맛입니다. 그릴류는 이제 사람이 좀 있어서 일단 중식으로 먼저 와봤습니다. 딤섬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다른 손님들이 근처에 계신데 제가 하나씩 열어보면서 찍으면 좀 민폐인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음식명을 먼저 찍고 제 접시에 담아서 찍어봤고요. 이거는 우럭찜인데 우럭이 저렇게 큰 게 있나 봐요. 손끝에서 팔꿈치 오는 길이보다 더 컸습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이거는 궁보계정, 망고 크림소스 새우, 고추 잡채, 전가복이고요. 이어서 탕수육, 훈제오리, 이거는 왜 중식 코너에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엑소소스 볶음밥입니다. 중식은 이제 전반적으로 좀 무난한 맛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다고 특별히 좋은 건 없었고 제일 괜찮았던 거는 이제 우럭찜, 이거 맛있었어요. 그리고 저 볶음밥이 괜찮았습니다. 저번에 이 플레이버즈 볶음밥이 엄청 별로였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거기보다 나았어요. 파크뷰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맛있는 축에 속하는 볶음밥이었습니다. 이 고기만두는 좀 고향만두 그 샤오롱인가? 그 편의점에서 파는 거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을 했는데 맛도 거의 흡사합니다.
장미 모양 하가오는 피가 조금 두꺼웠고요. 궁보계정은 원래 튀긴 거 아닌가요? 저거는 그냥 찜닭 느낌인데 맛도 그렇고 화자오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냥 매콤한 찜닭입니다. 굉장히 현지화된 중국 요리 같은 느낌이었고요. 라이브 세션 중에 이제 쌀국수랑 짬뽕, 짜장면을 만들어주는 곳이 있는데 짬뽕 맛이 괜찮다고 들어서 이 차돌박이 짬뽕을 시켜봤습니다. 재료를 그릇에 담아서 이제 건네드리면 그걸로 조리를 해주시고요. 짬뽕은 맛있었습니다. 이거를 먹어보니까 딱 느낌이 오는 게, 아, 여기는 라이브 세션에 몰빵했구나, 이런 느낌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튀김류, 뭐 아까 봤던 짜조랑 고구마, 두릅, 새우튀김 뭐 이렇게 있고요. 느억맘이랑 튀김 간장, 커리랑 난이 있고 옆에 도가니탕이 있습니다. 뭐 배치가 좀 세션별로 이렇게 딱딱 나뉘어져 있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크림 달팽이 요리, 가자미 구이, 전복죽 있고요. 이쪽에 있는 게 이제 호박죽, 게살 스프, 양송이 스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파스 같은 게 있어서 일단 챙겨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커리를 좋아하기는 하는데 뷔페에서 커리를 먹어본 적이 거의 없는데 확실히 가짓수가 좀 적긴 합니다. 물론 하나씩 다 먹어볼 수는 없는 양이지만 땡기는 게 좀 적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선 카레가 <laughs> 제일 맛있었고요. 튀김이랑 가자미 구이는 그냥 평범했어요. 달팽이 적어도 뭐 어딜 가나 있는 것 같은데 어디서 먹어도 별로 맛있진 않습니다. 카레는 좀 이국적인 느낌도 있으면서 이제 큼직하고 부드러운 고기도 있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 타파스는 충격적인 맛입니다. 플레이버즈 크림 파스타가 생각이 나네요. 일단은 전부 저 아래 놓인 빵이 너무 눅눅하고 위에 올려진 이제 필링도 완전 이 건강을 추구하는 맛? 아무 맛도 안 나요. 솔직히 입에서 넘기기가 쉽지 않았고요. 그나마 괜찮았던 거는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크림치즈가 있어서 그거는 그나마 나았습니다. 근데 빵이 너무 눅눅해요. 그리고 그릴 세션으로 갑니다. 은행이랑 마늘 있고요. 구운 토마토랑 양파입니다. 양파는 처음에는 샬롯인가 했는데 와인 소스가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독일 족발이죠. 슈바인학센이랑 사워크라우트 놓여져 있고 양갈비를 제외한 유일한 고기입니다. 이게 딱 봐도 이가 좀 튼튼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일반적인 피자랑 콰트로 치즈 피자, 토마토 스파게티가 있고요. 요 옆에는 이제 갑자기 차돌박이 찜이랑 연포탕이 있습니다. 찜기에 들어가 있고요. 일단 몇 개 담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에 한식까지 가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뷔페에 오면 한식은 잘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좀 젊어서 그런가? 한식에서는 이제 주로 육회 조금이랑 게장, 물김치 정도 먹는 것 같은데 게장은 없어요. 이렇게 각종 반찬류가 있고 항아리에 들어있는 거는 이제 식혜랑 수정과, 나박김치, 그리고 물회 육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포케라고 해서 이게 뭐 하와이 샐러드죠. 비건 포케. 비건 분들이 계시니까 만든 거겠죠. 굉장히 부유한 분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연어 포케는 안 열어봤습니다. 안 가져갈 거라서 찍으려고 열어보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물에 재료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음식류에서는 마지막 접시를 가져와 봤고요. 양갈비를 한 번 더 가져왔는데 이곳에서 가장 맛있는 거는 양갈비입니다. 솔직히 양갈비는 맛있었어요. 플레이버즈랑 파크뷰보다 더 좋았습니다. 앞서 말한 두 곳은 이제 부드럽기는 한데 너무 깔끔한 맛이라 양고기 향이 안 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맛 자체도 별로 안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인데 여기 양갈비는 적당히 양고기 향도 좀 나면서 고기 맛도 나고 부드럽고 좋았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제 양고기 one tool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피자는 도우는 별로였지만 치즈는 그래도 맛이 괜찮았습니다. 파스타는 뭐 굳이 비싼 뷔페가 아니어도 흔히 있는 좀 불어있는 스파게티였고요. 제가 사실 이런 걸 좀 좋아하는데 가격이 좀 있는 곳이니까 감점입니다. 차돌박이는 뭐 그냥 평범했고 육회도 다른 호텔 뷔페랑 비슷합니다. 뭐 저렴한 뷔페에서 나오는 육회보다는 훨씬 낫고요. 슈바인학센은 저거는 무슨 반건조 육포 같은 느낌으로 먹으면 됩니다. 노약자는 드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빵이랑 후식 쪽을 둘러봅니다. 일단 상당히 배가 부르기 때문에 빵은 그냥 이런 게 있다고 이제 보여드리려고 찍기만 했어요. 그리고 이제 견과류 같은 것도 있고요. 햄 종류가 이렇게 있고 크래커랑 치즈가 있는데 치즈는 직접 썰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치즈 퐁듀가 있어요. 이거는 좀 궁금해서 이제 그냥 크래커에 햄 넣고 한번 얹어봤고요. 고구마 마탕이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제 마시멜로우랑 과일, 추가로 자몽, 파인애플, 포도, 수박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저트인데 뭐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디저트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겠습니다. 쿠키, 케이크, 초콜릿 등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각종 타르트랑 저 조그만 식빵 같은 거는 슈입니다. 이제 홈런볼 같은 거. 그리고 또 각종 케이크랑 이제 크레이프가 있고 과일로 만든 이제 푸딩류가 있고요. 아이스크림이 종류별로 5가지 정도 있습니다. 마무리를 좀 해야 하니까 커피를 한 잔 뽑아봤고요. 아마 서버분께 부탁해도 가져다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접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푸딩이랑 큰 홈런볼, 크래커에 초리조랑 아까 본 치즈 퐁듀를 얹어봤고 수박이랑 바닐라, 녹차 아이스크림이에요. 초리조는 당연히 맛있는 거고 퐁듀라고 저 녹인 치즈가 부드럽고 괜찮았어요. 진짜 퐁듀 먹듯이 꼬챙이에 여러가지 재료가 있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아이스크림은 그냥 평범했고 문제의 저 네모 홈런볼은 안에 딸기 크림이 들어가 있는데 저 빵이라고 해야 되나? 뭐 여튼 저 겉부분이 역대급으로 맛이 없습니다. 그냥 퍽퍽 그 자체 홈런볼이 훨씬 맛있어요. 푸딩도 그냥 아래 깔린 푸딩 부분은 괜찮은데 저 위에 올려놓은 거 저게 대체 뭔지 약간 콘프레이크 물에 적셨다가 다시 말려놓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여튼 좀 이상해요. 눅눅하고 디저트는 좀 인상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날 식사를 마무리를 했고요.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라이브 세션에서 제공되는 음식은 좋습니다. 양갈비, 전복, 짬뽕 다 좋았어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솔직히 좀 그 매력적인 음식이 적지 않은가. 가격에 비례해서 말이죠. 대게도 좀 아쉬웠고요. 그 외 음식은 이제 평범했으나 역시 먹고 싶은 느낌이 드는 메뉴가 적은 편이었습니다. 디저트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좀 충격적이었고, 물론 다 먹어본 게 아니라서 제가 고른 것만 저럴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저 두 가지는 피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좀 아쉬움이 남는 식사였습니다. 제가 보통 이 가성비가 좀 별로다 싶으면 먼저 임대료 생각을 해요. 아, 비싼 동네에 있으니까 뭐 순댓국 10,000원 하더라도 그래, 오케이. 근데 이 롯데 천국 잠실에서 저거 자가일 거 아니야. 최근에 또 부동산으로 엄청 벌었을 텐데 소공동점이 10,000원이 더 비싸기는 합니다만 저라면은 소공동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신상 스시야 더 나인 클럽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끝.